이제 창 시공 시 수직 수평 보는 방법과 이제 유리 끼고 문이 처지지 않게끔 밑에 고임목 작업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우레탄 폼이라 그러죠. 단열재를 이제 삽입을 하되 지금 이거는 이제 이중창이라서 이제 폭이 250mm가 나옵니다. 이 속 안까지 완충해서 폼을 쏠라려면 어떤 식으로 싸야 되는지 그거를 설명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으로 이제 창을 철거한 자리에 이제 창을 얹습니다. 창을 얹고 나서 이제 왼쪽 오른쪽 간격이 얼만큼이 떴나, 기본적으로 2전에서 3전 정도는 여유를 주고 실측을 해요. 그래야만 이제 폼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눈으로 왼쪽 확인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 뜬 거 확인하고 대략 지금 거의 한 2전 정도, 예, 2전 정도 지금 이제 틈새가 벌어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천장으로 위로 이제 올릴 때 위에 이제 커튼 박스가 있어요. 이 커튼 박스가 있는데 저 부분까지 올려줘야 나중에 도배를 할 때 도배가 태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대략 봤을 때 한 10mm 정도, 10mm 정도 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런 거를 이제 고임목이라고 해요. 예, 이런 걸 고임목이라고 하는데 지금 레벨을 띄워놨기 때문에 지금 이제 고임목을 넣어서 이제 한번 올려볼게요. 지금 대략 이 정도 올라간다고 보고 1mm. 자, 조금 더 올라가도 되네요. 자, 이 정도. 아, 예, 이 정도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레벨을 보는데 창이 앞뒤로 이렇게 움직여 버리면은 이제 요 레벨 수평이 정확하게 맞진 않아요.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끔 샤시가 일자로 서 있을 수 있게끔 맞춰놓고 이제 레이저 레벨기를 이용해서 저기 올린 부분에다가 맞춰줍니다. 자, 요 부분 지금 선이 일자로 딱 맞아요. 요 선이 요쪽은 올라가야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대략 14mm 정도가 올라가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그러면은 12mm 짜리 하나, 1.8짜리 하나 요렇게 한번 올려볼게요. 자, 지금 이제 육안으로 확인이 되실 거예요. 여기 레이저 레벨기 선과 이쪽 선과 차이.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왕 작업하는 거 뭐 1mm든 뭐 12mm든 잡을 수 있으면은 최대한 잡을 수 있는 만큼 잡아주는 게 좋겠죠. 시간이 걸려도. 자, 이제 레벨이 딱 맞습니다. 레벨이 딱 맞으면은 이제 요쪽 레벨을 봐야 되겠죠? 자, 요렇게 일단 윗부분은 못을 박으면서 움직일 거기 때문에 윗부분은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 밑부분을 먼저 맞춰줍니다. 윗부분을 맞춰주고 그 다음에 자, 이 집은 이제 살고 있는 집이다 생각을 하면은 이 도배지를 그냥 쓰실 거예요. 도배지를 그냥 쓰면은 이 안에다가 이제 몰딩을 붙여줘야 돼요. 이제 우리 문선 마감이라 해가지고 이 문선 마감을 붙여주려면은 샤시나 이 벽이 튀어나오면 안 됩니다. 기존의 벽과 둘이 1대1로 맞아야 되겠죠. 그러면은 그거를 한번 맞춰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기존의 도배지를 제거를 해주고, 수평대를 이용해서 양쪽 벽에 두고 이렇게 일자로 맞춥니다. 그 다음에 수평을 봅니다. 이 벽이 이 샤시가 들어오냐 나가냐, 아니 1대1이 맞냐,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보는 거고요. 좀 안 맞습니다. 그러면 밑에가 좀 나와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상태. 좀 더 나와야 될 것 같네요. 네, 됐습니다. 이 상태로 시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 부분에 몰딩을 붙였을 때 공간이 많이 비지 않게끔 시공이 될 것 같아요. 자, 수평대로 수평을 확인하고 이렇게 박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박아주고, 이제 아까 처음에 이쪽에 레벨을 맞췄던 데까지 이제 맞춰줍니다. 레벨. 처음에 맞췄을 때까지 맞춰주고 이쪽에 못을 박습니다. 자, 못 바꾸어요. 이제 반대쪽으로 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벽하고 샤시하고 1대1이 되는지 확인을 하고, 저 이렇게 좀 더 들어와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박아줍니다. 자, 이 못을 박을 때는 이 벽이 옹벽이 아니고 벽돌로 쌓아져 있는 벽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못을 박을 수 있는 공간이 한정돼 있어요. 그래서 그 곳을 잘 찾아가지고 그래가지고 박아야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요 정도.
자, 여기 수평 보고, 수평 보고 항상 확인을 해줍니다. 천장도 박습니다. 천장도 내가 어디다 박을지 찾아가지고 그 다음에 박습니다. 수평대를 대서 수평을 보고 이렇게. 자, 이렇게 박아놓고요. 자, 밑에 레벨기 선이 맞고 위에도 이 선을 맞춰줘야 돼요. 샤시 슬라랑 맞춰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일정하게 일정하게 나오게 맞춰주고 그 다음에 얘를 이제 박습니다. 피스를. 자, 여기가 맞으니까 이쪽은 그냥 당연히 맞겠죠. 네, 그래가지고 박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못을 4개를 박았는데요. 자, 수직 맞고요. 수평 맞고 수직 맞고 이런 식으로 맞으면은 이 작은 치수는 굳이 대각 치수를 재지 않아도 돼요. 근데 창호가 큰 거 같은 경우 막 4m 이상 나가는 창 같은 경우에는 레벨기로 잡아도 이 레벨기 선이 가면서 두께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뭐 한 1, 2mm만 이쪽에서 차이가 나도 대각을 봤을 때는 막 5mm 이상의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거는 줄자질을 해줘야 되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자, 수평 수직 이렇게 보고 거기다가 이제 수평대를 이용해 가지고서 이제 좌우 수평 봐주고, 예, 바깥으로 넘어졌냐 안으로 들어왔냐, 예, 이런 식으로다가 맞춰놓고 여러분 이제 기본이 끝난 겁니다. 기본이 끝난 거고요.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못을 더 박아야 되는데 이 가운데 부분, 근데 가운데 부분 같은 경우에 여기다가 폼을 이제 완충을 한다 그래가지고 폼을 쏟아보면은 이 가운데 부분이 배가 안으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칼브록을 줘가지고 이제 여기도 잡아줘야 되고요. 이쪽도 잡아줘야 되고 가운데 부분도 하나 더 박아줘야 되겠죠. 천장 부분도 하나 박아주고 이런 식으로다가 총 못을 4, 5, 6, 7군데 정도, 7군데 정도 박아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칼브록 같은 경우에도 요것도 차이가 있습니다. 네, 이런 거 보시면은 예, 길이 차이가 나죠. 요게 이제 사람들이 많이 쓰는 이제 90입니다. 예, 90짜리. 요거는 이제 110짜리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90짜리는 거의 창이 타이트하게 붙어 있을 때 많이 쓰고요. 틈새가 어느 정도 있으면은 이제 110짜리를 많이 씁니다. 뭐 130 이상도 쓸 때도 있고요. 그렇게 써버렸을 때는 이제 130 이상 쓴다라면은 너무 작게 된 거죠. 예, 못이 짧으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110까지가 제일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천장 쪽 못 한번 박아볼게요. 천장 쪽은 이런 식으로 못을 박고요. 수평을 봐줘야 돼요, 다시. 수평을 볼 때는 이제 눈으로 봅니다. 눈으로 이런 식으로 눈으로 봐도 거의 실 띄운 것처럼 정확하게 나옵니다. 자, 다음에 가운데 부분 박아볼게요. 가운데 부분. 여기. 그렇죠. 지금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가운데 부분에 여기 보시면은 못을 여기다 하나 박을 거고 여기다 하나 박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게 보이실는지 모르지만 벽돌이 저 안에 한 장이 있고요. 그 사이에 단열재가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다시 벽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만큼은 벽돌, 요만큼은 단열재, 요만큼이 벽돌. 그러다 보니까 여기만 못을 고정을 시켜 놓으면은 우레탄 폼을 쏘면은 이쪽이 까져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은 창이더라도 이제 칼블록은 이런 식으로 두 군데를 박아줘야 돼요. 하나, 둘.
네. 자, 이제 못은 다 박았어요. 못을 다 박고 나면은 이제 이 부분을 뭐 수평대를 이렇게 대고서 이 칼그럭을 수평대에 맞춰서 이제 이 피스를 박아가지고 고정하고 바로 폼을 쏘는데, 이제 우리가 여기 이제 문자 이제 좀 이따 설명드릴 텐데, 창이 들어오면은 창 자체가 이제 유리를 끼고 용접되는 과정과 실리콘을 쏘면은 가운데 부분이 한 3mm에서 5mm 사이가 이런 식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문짝이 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수평을 맞춘다 해가지고서 문을 걸었을 때 이 틈새가 일정하게 맞질 않아요. 제가 그건 좀 이따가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예, 지금은 이제 이 상태에서 끝나면은 일단은 이 밑에 하부가 처지지 않게끔 고정을 먼저 해줍니다. 왜? 유리를 걸기 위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틈새를 보고 내가 원하는 사이즈가 들어갔을 때 얘가 맞냐, 네, 그걸 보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넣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 고임목을 넣을 때도 여기만 넣는 게 아니고 뒤쪽에 하나 놓고 앞쪽에 하나 놓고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됩니다. 왜냐면 이중창이라 문이 뒤에도 걸리고 앞에도 걸리거든요. 자, 이제 다 보여줬고요. 이 유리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 문을 일단은 외부 거를 먼저 걸었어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가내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가내를 먼저 한번 보고요. 아무리 레벨기로 시공을 해도 가내가 처음부터 맞지는 않아요. 가내라는 것은 이제 문이 일로 이렇게 넘어졌냐 이렇게 넘어졌냐 이거를 잡아주는 거를 이 밑에 보면은 이제 로라가 있어요. 그 로라로 조정을 해주는 겁니다. 자, 한번 보세요. 지금 레이저 레벨기는 맞아요. 맞는데 여기 이제 바깥에서 빛 들어오는 거, 이제 이 간격을 이렇게 보면은 틈새가 있어요. 이 틈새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아마 보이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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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거. 지금 보면은 이제 요 부분이 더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 부분이. 그러면 이 부분에다가 고정을 해줘야 돼요. 이제 쉽게 얘기해서 이 부분을 나온 거를 조절해 주려면 이런 쐐기를 이용해서 자, 이게 밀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간격을 맞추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그리고 얘가 레벨이 맞아도 이 가운데 부분이 더 쪼그라져 있기 때문에 맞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 일단 가내를 보고 나머지 공간을 보고 이제 고임을 해줘야 돼요. 고임을 해줘야 되는데 뒤에는 뒤쪽에서 고임을 해줘야 되고요. 앞에는 앞에 쪽에서 고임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제 딱 맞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아까 여기 카블록 시공했던 자리를 박아줍니다. 이 상태에서 박아주면 더 나오지도 않고 더 들어가지도 않죠. 뒤에 쐐기를 박아놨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예, 아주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 얘를 했으면은 이제 또 반대쪽, 네. 반대쪽에서 또 합니다. 반대쪽도 이제 간에 확인. 네. 또 간에 확인할 때는 불 좀 끄고 할게요. 제가 잘 보이질 않아서. 네. 네. 자, 간에 확인 하겠습니다. 네. 바깥에서 빛이 들어와야지만 잘 보이거든요. 얘가. 지금도 맞고요. 지금도 같은 원리입니다. 같은 원리. 여기. 오케이. 됐습니다. 지금 이제 또 맞고요. 다 맞으면 이제 문을 닫습니다. 닫고 잠금장치 잘 되는지 확인. 네, 잘 확인하고 이제 다음 거 이제 안에 창 걸어볼게요. 자, 불 한번만 더 끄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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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다 됐습니다. 다 되면은 마지막 완료될 때까지 이걸 보시면 돼요. 자, 여기 레벨기 선, 이쪽 레벨기 선. 제가 불 한번 꺼볼게요. 맞나 안 맞나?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쪽 하부 수평 맞고요. 이제 세로도 맞고요. 예, 요렇게 이제 좀 시공을 이 레벨기 라인이 벗어나지 않게끔, 저게 벗어나면은 2mm에서 3mm 정도 오차범위가 생겨요. 예, 벗어나지 않게끔 이렇게 마감을 하면은 지금 창호 설치는 다 끝난 거예요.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이 빈 공간에 우레탄 폼을 어떻게 싸야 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제일 처음으로 이 샤시는 아까 얘기한 대로 250mm 바닥 했어요. 일단 중간 부분까지는 얘가 들어가 줘야 돼요. 중간 부분이면은 250이면 뭐 125, 대략 한 130cm, 13cm 정도, 요 정도까지는 폼이 들어가 줘야 저 중간 부분을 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를 쏠 때 처음에 아까 얘기한 대로 그만큼 집어넣습니다. 집어넣고, 자, 그 라인을 가운데 라인을 먼저 싸줍니다. 네, 가운데 라인을. 지금은 폼 쏘는 거 거의 안 보이시죠? 네. 이 가운데 라인으로다가 먼저 써요. 이런 식으로. 네.
저 안에는 지금 폼이 싸져 있는 거예요. 저 안에는. 이런 식으로 1차적으로 작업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네, 됐습니다. 자, 양생 후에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후에 다시 쏩니다. 다시 쏠 때는 앞에서 한번 쏘고 뒤에서 한번 쏘고 이런 식으로 총 3번을 쏩니다. 그러면은 이제 빈 공간 없이 이 공간이 꽉 찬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냥 폼 쏴보겠습니다. 자, 이제 밑에 부분 쏘겠습니다. 밑에 부분도 똑같습니다. 속 안, 네, 중간 부분. 네. 자, 다 됐습니다. 지금처럼 이제 폼을 이제 1차적으로 쐈고, 이제 2차 바깥에서 3차 안에서 이제 쏴주면 창호 공사는 다 끝난 거예요. 뒤쪽은 실리콘으로 마감을 하면 되고요. 앞쪽은 이제 이 자리에다가 몰딩을 돌려줄 거예요. 액자 몰딩 같은 몰딩으로. 예, 그런 식으로 하면은 창 공사는 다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수평, 수직, 수평 맞추고 대각 레벨기로다가 다 맞추고, 이제 하부가 처지지 않게끔 고임목 30cm 하나씩 촘촘히 고려주고, 이제 폼, 우레탄 폼을 쏠 때 총 3번에 걸쳐서 가운데, 바깥쪽, 안쪽 이런 식으로 나눠서 이제 폼을 쏴줘야 이 안에가 또 완충이 되기 때문에 이 공정만 지켜준다면은 실질적으로 창호 공사는 잘못될 게 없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이제 착한샷시 이야기는 제가 직접 시공을 하면서 다 이런 식으로 시공을 합니다. 시간이 더 걸리더라도 원데이 시공은 한 틀, 두 틀 이상 되지 않는 이상은 하지도 않고요. 예, 기본적으로다가 이틀, 3일까지 공사를 하면서 벽돌도 쌓고 미장도 하고 세면도 넣고 이런 식으로 공사도 하고, 또 외벽에는 앵글 작업을 또 전체적으로 다 하고 이러다 보면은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지금처럼 저는 이렇게 공사를 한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